저는 지금 광화문 데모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차선을 다 막고 지금 데모하고 있는데요. 아, 너무 심각합니다. 이 데모가 너무 심각합니다, 지금. 와, 차를 다 막았네. 차 교통 흐름이 안 되네, 지금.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생각은 반드시 행동으로 만들어내면 이 행동이 어디로 가냐면 행동이 환경을 만들어. 환경. 뭘 만든다고요? 여러분의 환경이 좋아지기 원하시면 아멘.
Your surroundings. Say amen if you want to have a good surrounding.
생각에 그것을
Then you must then find Say amen if you
아멘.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Say amen with your hands up.
자, 고린도후서 십 장을 보시면
If you look at Second Corinthians ten,
십 장을 보시면은 고린도후서 십 장, 자, 보시란 말이야. 오 절을 보시면 사 절부터 보시면 한번 읽어봐요.
four.
이거 잘 들어야 돼.
Listen up.
여러분, 내가 덥다고 내가 설교할 때 빨리빨리 진행할 테니까.
I will proceed very
지금까지는 다 알아들었어요?
So do you follow?
다 알아들었어, 아멘.
Say amen.
두 손 들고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Say amen with your hands up. What did I say?
생각을 지으라 그랬지?
I said you must
거기까지 알아들었어요? 생각이 뭘 만든다고?
follow through to this point.
행동이 뭘 만든다고?
Actions and your action influences your surroundings.
여러분들이 일생 부자로 살기 원하시면 아멘.
Say amen if you want to live, want to become very rich.
두 손 들고 아멘. 백이십 살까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면 아멘.
Say amen if you want to live.
두 손 들고 아멘.
Say amen with your hands up.
진짜요?
Are you sure about that?
그러면 모든 것이 뭐냐? 생각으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So as I said, all things
생각은 여러분의 고정적인 생각을
you must rip apart all negative thoughts.
어려움을 이기는 자,
And next, Corinthians ten.
시작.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방역이라.
우리의 싸우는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요.
아무도 그렇게 안 해요.
Nobody is saying amen to me.
성경이 안 오겠다 이거 들었다 이거.
But when I see you will forget to say
절대로 자기 생각이 절대적이라고 생각 안 된다 이거.
이거 얼마예요? 아, 이건 최근요.
이만 원이요.
아.
전광훈이란 책은 제목이 전광훈인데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된장은 만 오천 원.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이제 많이 사니까 파는 거예요.
그 생각은 개똥이야.
But I tell you, your thoughts are
그러니까요, 세상에 하루는요, 세상에
So one day, my goodness,
내가 저 그 북천동에 가서 목회를 하는데 세상에 지가 원치 않는 사람을 데리고 왔다고 세상에 집회 끝나고 오더니 당회장실에 와가지고 세상에 당회장실에 있는 화분을
I went to a Bible because there was someone that she had She visited my office in church.
깨면서 다시는 전광훈하고 상종 안 한다고.
And there was a And she threw down the vase and said, I will never speak to you again, Pastor, because she thought that her thoughts are correct.
그래서 너 예배만
I will use you as an example of my sermon.
지금까지 광화문 집회 현장에서 안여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전광훈이란 책을 갖다 이만 원에 팔고 있고요. 고추장, 된장 만 오천 원에 팔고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많이 팔린대요. 많이 팔리니까 항상 팔더라 보니까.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집회 현장에서 안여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십만 원 딱지. 아, 억울하다. 부천에서 중검과 희숙이 씨랑 같이 방송하다 십만 원 딱지 받았습니다. 억울합니다. 길거리에서 참 어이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광화문 시위 현장인데요. 지금 태극기를 팔고 있고요. 태극기 파는 여기 그, 그 가판이 있어요. 그리고 레고랜드 철수하라고 이렇게 데모하시는 분이 있는데, 레고랜드 조선일보는 없어져야 한다 뭐 이렇게 데모하는 사람이 있고, 조선일보 아웃 이렇게 데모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태극기?
어떤 거?
이거.
어, 하나 삼천 원, 두 개 만 원.
이거 얘, 얘는 얼마예요? 하나 삼천 원씩 이거, 이거 만 원이고요. 아.
두 개 오천 원.
두 개 오천, 잠깐만요. 경, 경기도 식수원, 식수원 오염 중요 유적 파괴네요.
예, 예.
북한강, 소양강 사이에. 아. 아유, 고, 고생이 많아서 이게 힘드시겠어요.
아주 저기 저 이,
이렇게, 이렇게 하기가, 예.
아, 그럼요. 그 이 마제 이 그 겁화도식이 천동지로 돼 있는데,
예. 예.
이렇게 양면에서
예.
아.
거기서 돌로 된 게 나왔어요.
아.
그 요하 문명보다 저쪽 문명이 더
아.
거기 레고랜드 장사도 안 돼요.
앞선 문명이다 하는데 다 묻어버리고, 그 저 조사도 안 하고, 지금 저 육동한 축제시장이 아주 그냥 마카파식으로 그냥 막 삼백육십삼 점이 나왔는데 유적 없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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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그냥 갔다가 쇠파이프 받고 그 뭐 거기 살던 주민들, 원주민들 옛날 그 석면 있잖아요, 석면. 그거 다 가루로 모아가지고 그 강물에다 버리고 막 난리야 난리.
아. 아유, 고생이 많으세요.
아유, 우리 그냥 선생님이 가르쳐.
사일구 혁명.
조선, 조선, 조선일보가 없애 나라산데요. 조선일보 때문에 이- 이거 힘드시겠어요.